기쁨을 맞이한 찬양 소리가 예배당을 가득 메웁니다. 성도들은 찬양을 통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되새기며 이를 기념합니다. 이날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명성교회 김하나 담임 목사는 예수의 부활만이 우리의 참 소망임을 강조하며 참 소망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학교에 흘러넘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사랑의 교회, 오륜교회 등 전국의 교회에서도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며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기독교연합회가 주최하고 송파지역 부활절 연합찬양예배 준비위원회가 주관하는 부활절 연합찬양예배가 백여 명의 지역 성도들이 모인 가운데 드려졌습니다. 놀라운 가치를 주제로 설교를 전한 유병용 직전 회장은 부활의 능력이 되살아나 우리에게 부활의 증인되는 변화된 삶을 살자고 강조했습니다.
진짜로 살기 좋은 구가 되게 하시고 부지 좋게 바라옵니다.
이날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은 칠십만 송파구민의 지역 복음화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소망을 찾지 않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이외에도 인천시 기독교총연합회와 대전시 기독교연합회, 부산시 기독교총연합회 등 각 지방교회 연합단체들 역시 부활주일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예수 부활의 영광을 나누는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 원한다고 해서 방송국에 간다고 해서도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C채널 뉴스 김보림입니다.